성목이 꽁꽁 숨겨놨던 비밀. 성목에 깃든 고귀한 영혼인 가디언이 그랑사가에 찾아왔습니다. 마침내 오픈한 가디언 시스템. 딱 네 가지만 기억해주세요. 첫째, 가디언을 소환하실 수 있는 성목의 결실. 둘째, 가디언을 성장시킬 수 있는 가디언 성장. 셋째, 기사단 전체를 강력하게 업그레이드 시켜줄 가디언 잠재 능력. 넷째, 가디언의 능력치를 최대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유니크 스킬. 그럼 본격적으로 가디언에 대해서 상세하게 알아볼까요? 성목의 결실. 성목의 결실은 단장님들께서 원하시는 가디언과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곳인데요. R등급 가디언 무무킹, 에스알 등급 가디언 라탄, 아론, 주디, 네네토, 에스에스알 가디언 영원한 우리 누님 클로에, 길드회관의 눈눈안나, 유, 기사단의 입문을 책임지는 엘리사, 성목의 관리자 이브, 그리고 그 옆을 지키는 모로. 자, 그럼 이렇게 매력이 넘치는 가디언들과 결실을 맺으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원하시는 가디언을 선택하셔서 접근 버튼을 누르시면 각 가디언과 결실을 맺을 수 있는 다양한 조건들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 처음 보시는 뭉게뭉게 꽃가루는 가디언에게 선물할 수 있는 신규 재화인데요. 그랑주얼 또는 순수의 그랑주얼을 사용하여 구매하실 수 있고 상점에서 다이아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에스에스알 등급의 가디언과 결실을 맺기 위해서는 새롭게 추가된 가디언 아티팩트의 극초월을 진행하셔야 하는데요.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클로에 그리고 유와 결실을 맺게 해줄 가디언 아티팩트, 감춰진 순수함과 우아한 자태만 출시가 되었고요. 엘리사와 결실을 맺기 위한 아티팩트인 작고 소중한 응원은 추후에 이벤트를 통해서 지급해드린다고 하네요. 모로 그리고 이브와 결실을 맺을 때 필요한 아티팩트인 새시대의 지배자와 당신의 친구는 추후에 업데이트가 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극초월 업적을 제외한 나머지 업적들을 천천히 미리 진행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 가디언 시스템의 튜토리얼을 완료하시면 R등급 가디언인 무무킹을 무료로 지급받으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획득하신 가디언은 가디언 편성 또는 팀관리 탭에서 편성이 가능하고 또한 기사단 스킬과 동일하게 각 콘텐츠마다 전투 준비 화면에서 사용하실 가디언을 편성하실 수 있습니다. 가디언 성장! 가디언을 성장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는 가디언 레벨업과 한계 돌파, 그리고 가디언 스킬 강화가 있습니다. 가디언은 등급에 관계없이 다섯 번의 한계 돌파를 통해 최대 육십 레벨까지 성장시킬 수 있는데요. 가디언을 레벨업하시면 가디언의 기본 능력치인 최대 에이치피가 상승하게 되고, 가디언을 한계 돌파하시면 한계 돌파하신 횟수에 따라서 다양한 추가 옵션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가디언을 레벨업하기 위해서는 신규 재료인 반짝반짝 꽃꿀과 그랑주얼이 필요한데요. 반짝반짝 꽃꿀은 일 일 업적을 모두 달성하시면 열다섯 개를 획득하실 수 있고, 순수의 그랑주얼과 다이아를 통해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한계 돌파를 하기 위해서는 R등급은 성목의 은빛까지, 에스알 등급은 성목의 쪽빛까지, 그리고 에스에스알 등급은 성목의 금빛가지가 필요한데요. 모두 길드 상점에서 길드 포인트로 구매가 가능하며 성목의 쪽빛가지와 성목의 금빛가지는 추가로 필요하신 경우 다이아를 사용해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에스에스알 가디언을 기준으로 다섯 번의 한계 돌파와 육십 레벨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총 천육백구십오 그랑주얼, 사백오십 개의 반짝반짝 꽃꿀, 그리고 구십 개의 성목의 금빛가지가 필요하다고 하니까요. 가디언을 성장시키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가디언 스킬 강화입니다. 가디언들은 모두 저마다 다른 액티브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화면 내에서 이 버튼을 누르시거나 피씨 버전에서는 단축키 G 버튼으로 가디언의 액티브 스킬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액티브 스킬을 가디언 스킬 강화를 통해서 더욱 강력하게 업그레이드 시키실 수 있는데요. R 등급은 오 레벨, 에스알 등급과 에스에스알 등급은 십 레벨까지 스킬을 강화하실 수 있습니다. 가디언 스킬 강화를 하기 위해서는 골드와 성목의 결실에서 사용하였던 뭉게뭉게 꽃가루가 필요한데요. 스킬 강화의 레벨이 올라갈 때마다 뭉게뭉게 꽃가루의 소모량은 증가하지 않지만 스킬 강화에 성공할 확률이 점점 줄어든다고 하네요. 하지만 그만큼 더욱 강력한 가디언의 액티브 스킬을 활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가디언 스킬 강화에 도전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가디언 잠재 능력! 성목의 결실에서 결실을 맺게 된 에스알 및 에스에스알 가디언들은 잠재 능력 탭에 새롭게 추가된 가디언에서 가디언 잠재 능력을 획득하실 수 있는데요. 획득하신 가디언 잠재 능력은 소울 마스터리와 같이 가디언을 팀에 편성하지 않아도 모든 기사단원들의 능력치를 증가시켜줍니다. 가디언 잠재 능력을 획득하실 수 있는 방법은 간단한데요. 이렇게 소원을 빌면 별자리의 별을 획득하실 수 있고 획득하신 별의 개수에 따라서 다양한 가디언의 잠재 능력이 개방됩니다. 에스알 가디언은 사 회, 에스에스알 가디언은 일곱 회로 소원을 빌 수 있는 횟수가 정해져 있는데요. 소원을 한번 빌 때마다 한 개에서 세 개까지 확률적으로 별을 획득하실 수 있고 주어진 소원을 모두 사용하시면 더 이상 별을 획득하실 수 없습니다. 주어진 소원의 횟수를 모두 사용하셨지만 밝힌 별의 개수가 만족스럽지 않은 경우에는 초기화 기능을 이용하여 밝히셨던 모든 별의 개수와 소원의 횟수를 초기화하실 수 있는데요. 초기화 진행 시 사용하셨던 재화는 다시 돌려받지 못하시니까요. 이 점 꼭 유의해서 초기화를 진행해주세요. 이렇게 열심히 소원을 빌어 별을 밝히신다면 밝힌 별의 개수에 따라서 추가로 보너스 보상이 주어지는데요. 에스알 등급 가디언의 경우 열두 개의 별을 밝히시면 채팅에서 사용할 수 있는 스탬프를 얻으실 수 있고 에스에스알 등급의 가디언에서는 열다섯 개의 별을 밝히시면 역시나 채팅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스탬프, 그리고 열일곱 개의 별을 밝히시면 너무 귀여운 가디언 마스코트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획득하신 가디언 마스코트는 기사단 프로필에 새로 생긴 마스코트 탭에서 장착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획득하신 가디언 마스코트를 착용하시면 짜잔! <laughs> 너무 귀엽지 않나요? 갖고 싶다.
마지막으로 열여덟 개의 별을 밝히시면 기사단 프로필 아이콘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가디언 잠재 능력을 활용해서 기사단원들도 더욱 강력하게 업그레이드 시키시고 다양한 보너스 보상도 받아보세요. 가디언 unique skill! 가디언 unique skill은 그랑웨폰의 passive skill과 동일한 스킬인데요. 팀에 편성된 모든 캐릭터들의 공격력과 방어력 증가와 각각의 가디언마다 다르게 가지고 있는 스킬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에스알 등급의 가디언이라도 무려 공격력 칠 퍼센트와 방어력 칠 퍼센트가 상승되기 때문에 단장님들의 기사단원들이 정말 강력해질 것 같은데요. 단, 가디언의 unique skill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가디언 unique skill을 활성화하셔야 합니다. 처음 칠 일은 무료로 unique skill을 활성화하실 수 있지만 이후에는 가디언 unique skill 이용권을 구매하셔야 사용이 가능한데요. 상점에서 삼천 다이아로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구매 시 가디언 unique skill을 삼십 일 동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디언 시스템의 모든 것을 알아보았는데요. 원하시는 가디언과 결실을 맺어서 함께 전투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랑사가가 벌써 일 주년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일 주년 사전 등록을 진행하시면 무려 만 다이아를 지급받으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놓치지 말고 꼭 다이아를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주년에는 정말 다양하고 알찬 이벤트들을 많이 준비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곧 다가올 일 주년 이벤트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일 년 동안 그랑사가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업데이트로 찾아올게요. 안녕! 뿅!